여성 커뮤니티라고 해서 다 또 건강한 건 아니지만 남초 커뮤니티들이 너무 불건강한 커뮤니티가 많아요. 펨코라든가 뭐 일베는 말할 나위도 없고 전반적으로 문화계 뉴스나 뭐 연예인들 다루는 거 이런 걸 다 가보면 너무 지저분해요. 그냥 그 냄새나는 재래식 변소 같아요. 그러니까 인간의 내면에 있는 어둡고 추한 어떤 그 익명 뒤에 숨어서 마구잡이로 배설하는 그런 게 너무 많아요.
네.
꼭 정치 갤러리가 아니더라도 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너무 지저분해요. 그 쓰레기장 같아요. 냄새나고. 그런데서 놀지 말라.
아, 위축돼.
그 얘기를 하는 거지 2040 남자들이 다 뭐 쓰레기다 이런 말을 한 적도 없고요.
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펨코가 괘씸한 건 뭐냐면 윤석열을 지지해서 대통령으로 만들었잖아요. 근데 얘네들이 윤석열을 엄청 비판을 합니다. 나랑 다른 거는 딱 하나야. 이준석을 비판하느냐 차이야.
네.
근데 나보고는 좌빨이래. 아, 이준석이 무슨 존재길래 비판하면 좌빨이 되는 거야.
그럴 때 이런 말 해주고 싶죠. 시끄러 임마.
그러니까.